다 안 된다는데 어디로 가란 말입니까? 제발 좀 살려주십시오. 저희 더 연락해볼 데도 없습니다.
안 돼요, 아빠.
그의 딸은 울부짖는다.
살다 보면 불현듯 닥쳐오는 순간들이 있지. 간절히 신을 찾게 되는 순간.
그러나 의사는 환자를 거부하고 외면한다.
말씀드렸잖아요. 쇼크 상태로 지금 간신히 vital 유지 중입니다. 당장 수술 못 받으면 환자 사망합니다.
저희들 지금 못해요. 빨리 가세요.
제발 저희 아빠 좀 살려주세요. 제발요.
신이 바빠서 안 되면 귀신이라도 나타나 도와줬으면 하는 순간.
흉부외과 인턴 차영민이 앞으로 나선다.
아니 빨리 안 가고 뭐해?
여기 병원이잖아요. 우리 의사잖아요. 의사가 환자를 포기하면 누가?
이 꼴통놈이 그래도 지가 의사라고. 야, 그럼 이 환자 네가 수술할 거야?
귀신에 빙의된 의사 이야기가 시작된다.